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 불순물들이 다 제거가 될 줄 믿습니다. 불순물이 제거돼야만, 그래야만 금 같은 그릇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보세요. 대장장이에 가보면은 그 대장장이가 하다못해 낫을 만들든지 호미를 만들든지 칼을 만들든지 할 때는 불에 그 18금 불에다가 수없이 들어갔다가 나왔고 두들겨갖고 그래갖고서는 또 안 되면 또 불 속에다 또 집어넣습니다. 불 속에 또 집어넣었다가 또 빼나와갖고 두들기고 그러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얼마나 시끄러워요. 생각해보세요.
뜨거운 불에다가 때리고.
두들기는 데 있어서 얼마나 시끄러워. 온 동네가 시끄러운 거야. 하나의 작품이 나오기 위해서는 온 동네가 시끄러워. 그리고 수없이 노력해갖고 수없이 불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래야만 그 호미가 제대로 만들 수 있고 칼이 제대로 만들 수 있고 낫이 도끼가 그렇게 잘 만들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그게 제대로 사용을 받을 수가 있듯이 우리가 한 사람의 일꾼이 되기까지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수없는 고난 속에 풀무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만, 그래야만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일꾼, 합당한 성도, 합당한 우리 목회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좋은 성도, 좋은 목회자가 되려고 하지 말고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진짜다. 진짜다. 그래서 환경 따라 우리가 세월 따라 물질 따라 사람 따라가지 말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어야만 진정한 참 그리스도인이 나오는 것입니다. 진정한 참 목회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없는 고난과 풍파 속에서 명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 비바람이 몰아치고 눈보라가 몰아칠 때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 흔들리지 않는 믿음, 견고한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보면 너희들은 흔들리지 마라. 견고히 세워줘. 견고히 세워질 때에 정금 같은 믿음이 나오는 것이고 정금 같은 신앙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우리는 환경 따라 이렇게 시련에 고난에 흔들리고 주저하고 넘어질 때가 수없이 많았습니다. 넘어지고 그리고 달려간다 해도 돌뿌리에 무너지고 그리고 엎어지고, 그래서 코도 깨지고 이마도 깨지고 무릎도 깨지고 그러면서도 왔어요. 그래서 정말 고난을 달려오기까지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결단하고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주위에 흔들리지 않고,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생활에 흔들리지 않고, 생활에 매이지 않고, 그리고 견고히 세워서 온 자만 정말로 하나님이 칭송할 줄 믿습니다. 그러는 사람을 좋은 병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좋은 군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누구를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내가 감정에 치우치면 안 돼요. 감정 따라 사역하면 안 돼요. 감정 따라 환경 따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감정 따라 환경 따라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푯대를 향하여 말씀을 푯대를 잡고 달려가는 줄 믿습니다. 오직 말씀의 푯대를 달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려가는 신앙이 돼야 돼요. 올라가는 신앙이 돼야 돼요. 전진하는 신앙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멈추면 안 될 줄 믿습니다. 목회가 멈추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사역이 멈추면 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싫든 좋든 내 생각든 내 방법대로 내 이념으로 내 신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 앞에 기쁘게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 본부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 시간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 시간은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이 예배 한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이 시간 지나면 다시 이 시간이 안 옵니다. 절대 한 시간이 소홀히 여기는 게 아니라 이 시간이 한 시간만큼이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예배 습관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배 습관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배 습관을 내가 어떻게 해왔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앞으로 그 10년에 그것이 보이는 거예요. 20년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는 것 같이 내 삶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잘 되고 안 되고 하나님의 쓰임받고 안 쓰임받고는 누구한테 달렸냐? 나한테 달려있어요.
아멘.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려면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영부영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어영부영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어영부영 할 수 없어요. 내가 최선을 다해야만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자라야만 하나님 앞에 무한정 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라성 목사님같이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여기 오신 목사님들은 하나님이 기라성 목사님같이 쓰임 받기를 소망하잖아요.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변질되지 마시고, 믿음이 변질되면 신앙도 변질되는 거예요. 신앙도 멍들고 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변질되지 말고 우리 신앙에 부패되지 말고 우리는 마귀에 넘어가지 말고 마귀의 속성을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분별해서 마귀를 과감하게 물리치고 깨부시고 어둠이 떠나간 것을 기도로 물리치고 그렇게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도 마귀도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부어주신 만큼 마귀도 같이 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승부를 걸어야 돼요.
아멘.
예배를 통해서 성공해야 돼요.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때는 정말로 엄숙함이 있어야 돼요. 거룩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엄숙하고 거룩해서 거룩한 산제사로 신령과 진정으로 영적 예배를 드리는 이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자라야만 금그릇이 나올 줄 믿습니다. 근데 은그릇이나 나무그릇이나 집그릇은 환난이 오면 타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 같아도 환난이 바람이 불면 넘어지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이에요. 은이나 나무나 집 같은 그런 믿음이기 때문에 환난이 바람 보면 주저앉지 않고 무너지는 거예요. 왜 지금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성도들이 왜 무너지고 있습니까? 기독교인들이 지금 왜 줄어들고 있습니까? 환난을 못 견디니까. 신앙이 너무 약해서, 신앙이 연약하니까, 말씀으로 단단히 세워지지 못하니까, 말씀의 깊이가 없으니까, 말씀의 은혜가 없으니까, 내 속에 심령께가 안 세워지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기독교인이 1,500만 원에서 1,200만 원으로 갔다 지금은 800만도 안 된다고 합니다. 뭐 코로나 핑계를 대지만 코로나 통해서도 살아남은 자가 있어요. 코로나 통해서도 이기고 나왔어요. 승리했어요. 바로 우리 목사님들, 우리 권사님들이에요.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코로나도 주저하지 않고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고 왔기 때문에 승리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우리 목사님들을 그래서 보시고, 야, 내가 복을 줘야 되겠구나. 내가 축복을 줘야 되겠구나. 우리 목사님도 복을 안 받으면 누가 받을겠냐. 이렇게 열중하고 목회에 목숨을 걸고 예배에 목숨을 걸고 우리 목사님들이 가고 있는데, 그럼 우리 목사님들을 복을 주지 않 누굴 주겠어? 어영부영하는 사람을 줄까요? 무늬만 그리스도인을 줄까요? 아니요. 우리 목사님들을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제가 설교를 하려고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자꾸 돌리는 거예요. 네. 보석 같은 목사님들 제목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바꾸긴 했어요. 그래서 신명기 8장 3절에서 6절까지 제가 보면은 모세가 40년 동안 발이 부르트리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우리 목사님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보호하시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조금 어려울지라도 지금은 정말로 우리가 목회하기가 어렵고 가면 갈수록 어렵고 그렇지 고난이 많이 따르지 이거보다 더 할 수도 있는 날이 올 걸 아마. 우리는 영적으로 준비해야 돼요. 정말 내가 이제 목숨 걸고 내가 주님 앞에 순교해야 되겠다 그런 각오를 안 가면 이제 더 이상 더 많이 쓰러지고 넘어질 겁니다. 왜요? 동성애 합법적인 통과가 되면 줄에 세워져야 되고 또 목사 안수도 세워져야 되고 예수만 구원이 있냐? 아니다. 다른 것도 구원이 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천국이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이다. 그렇게 우리가 선팔 그게 안 된다고요. 벌금을 내야 되겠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렇게 정조, 우리는 신앙의 정조를 지켜서 그렇게 외쳐도 우리가 사도바울같이 옥에 갇히고 두들겨 맞고 그렇게 오지 않는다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연약해지면은 다 넘어질 수가 있어요. 주님을 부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서 야, 니네들만 왜 예수 믿고 천국 간다 하냐? 왜 예수 자랑만 하냐? 예수쟁이들이 다른 신들도 다 구원이 있어. 근데 너희들이 주님을 부인해. 그러면 이 감옥에서 끊어줄게. 여기서 니들이 삼천대를 매를 맞을래? 죽을래? 고문을 당할래? 그래도 우리는 예수를 부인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이런 확고적인 믿음이 있어야 되고 확고적인 신앙이 있어야 돼요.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신앙이 연약해지고 가면 갈수록 타락하고 변질되고 믿음이 떨어지고 그런 것도 봤을 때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걸 놓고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본부야 그런 걸 놓고 기도해야 돼요. 통성 기도해야 돼요. 우리 동역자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게, 우리 동역자들이 믿음에서 후퇴하지 않게, 변질되지 않게, 이제는 확고적인 믿음 아니면 우리의 순교를 각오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제는 나가야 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그걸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내 입에서 내 혀에서 부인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죽어도 내가 다리가 잘려나가고 팔이 잘려나가고 이사야 선지자같이 그렇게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톱으로 켜서 죽었어요. 순교해서. 그리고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를 지고 순교했어요. 그랬는데 정말 주님의 제자들 같이 그렇게 우리도 이제 그렇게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가면 갈수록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도록 치고 들어옵니다. 교회와 목회와 가정과 그런 자녀들 통해서 그렇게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입술을 막아주세요. 내 입술을 자갈을 물려주시고 파수꾼을 물려주셔서 어떤 역경 속에서 내 신앙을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게 하옵소서. 이런 자라에만 정말 하나님의 보석 같은 목사님들하고 칭송을 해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이 깨끗한 것이 있어야 되고 더러운 것들은 다 제거해버리고 오물을 제거해버리고 우리 심령의 영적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차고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자라야만 견고히 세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같이. 그래서 우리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든든히 세워지는 오직 십자가 사랑, 십자가 사랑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거듭나야 됩니다. 우리는 거듭나지 않으면 언제든지 이탈할 수가 있어요. 가룟 유다가 왜 이탈했겠습니까? 예수님을 몰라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은 30냥에 팔아넘기고 목이 매달아서 죽었을 때 창자가 터져나와서 그것이 피밭이라고 말씀했어요. 회개하면 될걸. 베드로는 회개를 했어요. 베드로가 성령 충만할 땐 비겁한 자였었고, 그리고 베드로는 뭐였어요? 부인을 했어요. 세 번. 가는 곳곳마다 한 계집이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그럴 때에 로마 병정들에 끌려갔을 때에 계집이 너도 같은 당 아니냐? 아니로다. 가는 곳곳마다 그런 거야. 너도 같은 당 아니냐? 너도 같이 있었던 사람 아니냐? 그러니까 아니다. 세 번 부인했는데 닭 울기 전에 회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 부인한 걸 생각하면서 닭이 울 때에 그 부인했던 걸 회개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수제자가 된 거예요. 가룟 유다는 어떻게 됐어요? 돈 30냥의 돈에 신앙을 팔아먹었잖아요. 우리도 신앙을 팔아먹을 수가 있어요. 내가 가난해지고 내가 돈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정말로 한 달을, 두 달, 세 달을, 네 달을 먹을 것이 없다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도 그럴 수가 있어요. 지금도 그렇지 않은데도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변질되고 있어요. 타락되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우리 목사님들보다 성도들이 더 빨리 타락하고 있어요. 이것이야말로 기도의 제목을 삼아야 돼요. 기도의 제목을 삼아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이 정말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 목사님이 고난을 받는데 우리 목사님이 볼모를 잡고 너희들이 신앙을 부인하면은 내가 살려줄게. 너희 목사님의 볼모를 잡고 고문당하고 두들겨 패고 야 니네 예수를 빨리 부인해. 그러면 목사님 살려줄게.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도 신앙을 지켜야 돼요.
아멘.
내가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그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도 내가 죽어야만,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그래야만 예수가 살고 나도 살고 우리 이웃도 살고 우리 동역자도 살고 우리 교회도 살고 그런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물질로 유혹해요. 환경으로 유혹해요. 그래도 넘어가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물질 갖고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물질하고 믿음하고는 바꿀 수 없어요. 나는 이단들이 10억을 줄게, 목회하게 내가 다 만들어줄게, 교회도 지어줄게. 신천지들이 그렇게 치고 들어와도, 이단들이 그렇게 치고 들어와도 나는 필요 없어. 너희들이 가져가. 나는 돈하고 믿음하고 안 바꾸고, 돈하고 예수하고 안 바꾸고, 돈하고 신앙이 안 바뀌고, 저는 안 바꿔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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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목회 안 하면 안 했지 예수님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물질 앞에 약해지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절대로 사람 앞에 굴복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 믿는 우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딸이서, 하나님의 아들이로서 우리는 당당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디서든지 무릎을, 마귀들한테 무릎을 꿇지 마시고, 환경에 무릎을 꿇지 마시고, 돈에 물질을 꿇지 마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챙겨주실 줄 믿습니다. 물질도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좋게 하려, 사람을 좋게 하려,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사람을 좋게 하면 하나님 종이 아닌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좋게 하는 여러분이 되시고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려, 하나님을 좋게 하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우리는 누구를 기뻐해야 됩니까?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님만, 삼위일체 하나님만 기쁘게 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환경에 따라 우리는 믿는 것이 아니에요. 환경에 따라 우리가 사역하고 우리가 복음 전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좋은 환경에서만 복음 전하려고 하지 말고 개척교회에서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걸 보고 가는 거예요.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보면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사람 숫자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영혼에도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그 교회를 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기도의 부대가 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사랑 목사님 힘을 주고 그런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에 보면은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새 사람으로 변화받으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4장 보면요, 24절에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어떻게 하라고요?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석 같은 목사님은, 보석 같은 성도는 새 사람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옷, 찬송의 옷, 기도의 옷, 의의 옷, 그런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육신의 옷을 입었다면 그것을 단번에 벗어버리고, 그리고 또 생활에 찌들었던 옷이 있다면, 마음에 있다면 던져버리고, 우리의 거룩한 모습을 취하시는, 말씀을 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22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버리라는 거예요. 이제는 던져버리는 거예요. 과거에 했던, 우리가 예수 믿지 않았을 때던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는 습관을 바꿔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내 습관을 벗어버리고 잘못된 습관이 있다면 버리고 새롭게 말씀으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유혹하는 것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던져버려야 되는 거예요. 오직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과감하게 던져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진리 안에서 가는 겁니다. 진리 안에 섰을 때, 진리 안에 내가 내 안에 있을 때에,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에, 그럴 때에 흔들리지 않고 유혹의 욕심을 따라 안 갈 줄 믿습니다. 세상에 따라 환경에 따라 그렇게 살아간 것이 아니라 세월을 낭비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어찌하든지 우리를 대적하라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넘어뜨릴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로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이 성도로 넘어뜨릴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시험 들게 할까? 혈기 만들게 만들까? 짜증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할까? 마귀들은 계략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우리는 뭘로 무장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 자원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자원을 많이 우리 심령에 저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저장을 우리 심령에 저장한다면 악한 원수마귀는 감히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우리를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환경이 우리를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도 남을 수 있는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있는지 너희 자신을 확증해 봐야 돼요. 고린도후서 우리 보면은 3장 고린도후서 3장 18절인가요? 너희 자신을 믿음이 있는가 확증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있는지 믿음이 없는지 내 자신을 날마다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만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의 풍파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환경에 안 넘어가려면, 욕심에 안 넘어가려면 우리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 충만함을 이뤄가야 되는 것입니다. 충만함을 날마다 이뤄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충만, 내일도 충만, 매일 매일 성령 충만을 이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 충만을 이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섰을 때, 아, 정말 잘했다. 너는 나의 친구구나. 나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돼요. 너는 세상에서 뭐하다 왔냐? 그럼 뭐라고 할 겁니까? 그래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듯이 영구령에 힘쓰고 전도에 힘쓰고 목회에 힘쓰고 그렇게 했다면은 정말로 하늘나라 가면 전도사형이 제일 크답니다. 전도상이. 그 다음에 순교상이 제일 크대요. 두 번째. 그래서 우리는 전도사형을 많이 상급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급을 바라보면서 가는 거예요. 사람이 알아주던 몰라주던, 우리 회장님이 알아주던 몰라주던 누구를 보고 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가야 돼요. 뭐를 위해서? 상급을 바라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상급을 바라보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영적 각성하고 경각심을 갖고 이제는 영적으로 민감하고 우리가 이제는 영적으로 무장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신앙을 지키게 하시고 목회 현장을 지키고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법을 지켜주시고 우리 회장님을 지켜주시고 회장님들 이와 임원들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 총재님 단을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내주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목사님들 교회와 목양지와 가정 위에 또 작은 교회.